그 다음에 기계고객. 기계고객이 2024년도 나왔나요? 지금? 안 나왔죠. 가투빌 뭐 <laughs> 가투빌 중에 가치 쪽이 있죠. 그래서 이거를 뭐 경제 뭐 한마디로 하면 비인간인데 이제 경제 행위를 하는, 그게 비인간 경제 행위자, 한마디로 얘기하면 비인간 경제 행위자가 기계 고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단계가 있습니다. Bound customer, 그다음에 adaptable customer, autonomous customer 해서 이게 경계 고객, 뭐 적응형, 그다음에 뭐 자율형, 그렇게 해서 지금의 그 대부분이 이제 bound customer, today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인간의 개입이 가장 크고, 곧 이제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이제 적응형 customer가 될 거고, 그 이후에는 이제 완전 자율형 customer가 될 것이다. 그래서 이거 자체가 기계 고객이라는 게 기계가 스스로 구매나 그 다음에 구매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기계 고객의 의미를 경제적인 측면으로서 많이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실질적으로 이제 가치를 전달을 하는 건데, 가치를 전달할 때 이 자체가 뭐 인간한테도 좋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이런 유통이나 아니면 산업 전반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낼 수 있는 경제적 규모가 큰 이 부분을 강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렇게 되면 좀 혼돈이 되죠, 이게. 그러면 그래서 이제 이 과제 부분, 그 영업의 또 한 축이 생기는 거잖아요. 기계 고객이라는. 그리고 기계 고객이랑 고객, 그 인간이랑 또 이거를 어떻게 상호 바라봐야 될지 이런 부분들 고민해야 될 부분들. 여기도 이제 고객 요구 밸런싱, 시장 복잡성, 데이터 보안 이런 측면에 대해서 많은 과제들이 있지만 뭐 기계 고객이 나오는 꼭지가 있으면 여기도 있네. 경제적 영향이 크다. 그래서 기계 고객 부분이 그 2024 이번 아직까지 안 나왔지만 가트너 전략기술에서 한번 뽑아봤습니다. 커스터봇이 기계 고객.
아, 그 보시 기계.
예. 그리고 그 커스터봇이 이제 앞으로 이런 단계로 나아갈 것이다. 이걸 좀 세분화하시.